안녕하세요.
션
타임입니다.
꼬마김밥 기차를 만들 거예요.
기차를 만들 김밥 용기,
밥, 햄, 계란, 당근, 승객들을 준비해 주세요.
단무지, 시금치 김날을 준비해도 좋아요.
김을 사 등분해서 깔아주고
참기름과 새끼새끼한 자바로자를 깔았어요.
소금을 소풍 가는 어린이 당근 승객들과
햄그대 쏟아요. 잠깐! 계란 킨대기 따끔따끔해요.
뛰어느라
모두 탔으면
움직이지 않게
돌돌돌 말아주세요.
참기름 레일을 발라주고.
깨 연기를 부리면 출발!